되려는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각종 염, 염장류, 뭐 미네랄 종합해가지고 어, 그 자체는 우리 바다송어의 영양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바다송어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, 저게 우리 저기 저 가두리 바다송어 양식장이에요.
기어이 바다 한가운데 송어 양식장을 만들어낸 경철 씨. 녀석들만 보면 어찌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지요.
저기 두 번째 빈칸. 어, 앞에서 두 번째.
마음은 개선장군이건만 몸이 마음처럼 움직여주지만은 않습니다.
더 묶어. 묶어. 하나, 둘. 더, 더. 오케이. 막 올렸다 내렸다 해. 예. 들어. 하나, 둘. 돌려, 돌려. 올려. 의욕은 막 엄청 막 그 타임보다도 막 앞서고 막 더 하고 싶은데, 그래도 나이 먹어 가도 그런 건 또 없어지지가 않네. 예. 직접 내가 내 손으로 해야 뭐 성이 차듯이.
사실 경철 씨는 의수를 낀 두 팔 말고도 왼쪽 다리가 불편한데요. 의수와 의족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.
어, 저는 이제 직업이 이제 전기 직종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팔십이 년도에 이제 고압 그 투투나인 이만 이천구백 볼트에 감전 사고가 났어요. 뭐 고, 그 고통이야 뭐 지금도 뭐 또 새롭게 생각나지만 뭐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살아야 되나 하는 뭐 이럴 정도로.
사고로 팔과 다리를 잃고 십일 년 전 바다를 찾은 경철 씨. 기대처럼 사라지지 않았기에 유달리 억척스레 일해왔습니다. 때때로 경철 씨를 올감했던 장애는 어쩌면 삶의 원동력이 된 셈이죠. 그렇게 만난 이 바다에서 새로운 꿈을 건졌으니 말입니다.
오기까지는 뭐 우리 그 집사람 내조의 힘이 제일 컸었죠. 또 나를 뭐 끝까지 믿어주는 사람은 오로지 그, 그 사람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.
무뚝뚝하고 다정한 맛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남자라지만 남편의 마음을 아내 혜옥 씨도 알고 있습니다. 남편이 바다로 나가면 아내는 홀로 송어 식당을 책임지는데요.
송어 나왔습니다.
하지만 마음은 항상 바다 위 남편 곁에 가 있습니다.
여기서는 땅에서 뭐 발 짚고 다니지만은 바다는 또 배 타고 들어가고 또 날씨도 좋아야 하고 또 파도가 세면 못 들어가고 항상 걱정해요. 어. 또 이게 겨울에 하는 일이다 보니까는 더 걱정스럽지.
왔네.
송어는 잘 들어갔어?
그럼 그러니까 멀쩡히 왔잖아. 송어 잘못하면 나도 바다에서 들지.
내일 이제는 좀 쉬어도 돼?
내일 자도 되나?
<laughs> 자야지, 푹. 내일은 좀.
오늘 고생한 남편을 위해 아내가 솜씨 좀 부려봤는데요.
고생했는데 한 그릇 드세요.
야, 알아서 고마워.
드세요. 무슨 책을 봤는데 그 남자는 하체가 마비되고 입으로 그림을 그리더라고요. 여자는 간호사고. 근데 그거를 봤는데 그런 이렇게 여, 이런 여자도 사는구나, 이렇게도 사는구나. 그래서 나도 그 이제는 뒷바라지 하면서 살아야겠다, 그렇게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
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한 사람이니까 그걸 어떻게 저버릴 수, 무슨 뭐 엉뚱한 생각을 하다가도 이제 멈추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죠. 그래서 거기서 내 책임성이 더 커지고.
생각해보면 참 이상합니다. 장애 앞에서도 의연했던 남자, 그리고 그 남자를 따라 망설임 없이 바다로 온 여자. 천생연분이라는 표현만으로는 부족한 이 부부는 이상하게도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절 오히려 웃는 법을 배웠답니다.
살이 부드럽네.
좋지.
<laughs> 애기 살 같으네.
호강과 즐거움을 주려고 좀 애쓰고 있을 뿐이지.
뭐든지 잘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 가끔 해요. 네, 안 다쳤으면 못하는 거 없이 다 할 텐데 하고 힘께나 쓰고 그럴 텐데 아쉬운 마음이 들어요.
하차차, 사십 년 가까이 함께 살고도 아내는 아직도 가끔 모르는 게 있다죠. 다치고 난 후로도 남편은 뭐든지 다 해내는 사람이란 거리요.
네, 목말이. 어, 회장님 오십니다.
아이고, 예, 예, 아이고, 잘 계셨고, 예, 오늘 뭐, 아유, 덕분에.
아, 예, 예. 아유, 바다송어 사업 잘 되셔요? 아유.
<laughs>
이게 건축비하고 스마트가 전투
바다 송어 양식의 범위를 넓혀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경철 씨.
시간 상에 애로가 더 있으면 안 된다.
머릿속엔 이천이십 년 계획까지 이미
최소화하면서.
만약에 쓰나미가 왔을 때도
다 짜여져 있답니다.
그 헌신적인 노력을 한 육, 칠 년 정도 고생을 하셨고 또 이제 사업이 완성 단계에 왔습니다. 그래서 그 열정이 그 사업하고 연결이 됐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이고, 고군분투 합시다.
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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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전력질주.